이 영상에서는 전기실무 기초로 현장에서 수행하는 지시계와 변환기의 교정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지시계는 측정하려는 전기량인 전압, 전류, 주파수, 역률, 전력 등을 지침으로 눈금판에 지시하는 것입니다. 지시계는 고정 부분과 가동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작 원리에 따라 가동 코일형, 가동 철편형, 전류력 계형, 유도형, 정전형, 열전형, 정류형이 있습니다. 변환기는 측정하려는 전기량인 전압, 전류, 주파수, 역률, 전력 등을 사 밀리암페어에서 이십 밀리암페어로 출력하여 원거리 전송을 합니다. 지시계와 변환기의 교정을 위해서는 먼저 교정 대상을 파악하고 그 대상에 대한 전기적 변수를 이해합니다. 교정 대상으로 직류전원에는 직류전압계와 직류전류계가 있고 직류전류는 션트로 측정됩니다. 교류전원에는 전압, 전류, 주파수, 역률, 유효 전력과 무효 전력이 있습니다. 그 밖의 온도 측정으로는 서머커플과 저항 온도계인 알티디가 있습니다. 주파수는 교류 전압과 같이 계기용 변압기로부터 교류 전압을 입력받아 일정한 시간 동안 위상이 바뀌는 수를 카운팅합니다. 유효 전력과 무효 전력은 피티와 씨티로부터 전압과 전류를 같이 입력으로 받고 전류의 위상차에 따라 진상 무효 전력 또는 지상 무효 전력이 됩니다. 역률은 전기회로에서 유효 전력과 피상 전력의 비를 측정하는 계기로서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인 코사인 값을 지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전기를 사용할 때 유효 전력에 비해 무효 전력이 얼마나 적은가 또는 무효 전력에 비해 유효 전력이 얼마나 많은가를 나타내는 비율을 말합니다. 무효 전력의 소비 없이 유효 전력만을 소비하고 있다면 역률은 일이 됩니다. 지시계와 변환기의 교정 작업을 위해서는 검교정을 마친 계측 장비가 필요합니다. 교정에 적합한 장비로는 소신호를 공급할 수 있는 calibrator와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삼상사선식 전원 공급기가 필요합니다. Calibrator는 표준화된 전기 신호와 제어 신호는 물론 주파수 및 온도의 시뮬레이션이 가능하고 전압과 전류를 측정할 수 있어 프로세스 교정기 또는 멀티미터입니다. 삼상사선식의 전원 공급기는 직류전압과 직류전류는 물론 교류전압과 교류전류를 각각 공급할 수 있으며 각 변수들의 조정은 물론 위상과 주파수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전기 실무를 하면서 계측 장비를 잘 다루어야 합니다. 그것은 의사가 의료 장비와 수술 도구를 잘 다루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교정 작업을 위한 준비를 마쳤으면 현장 지시계와 변환기를 찾아 현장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먼저 현장 배전반에 도착해서 전원 공급선도와 같은 전기기기를 보게 됩니다. 현장 지시계 또는 변환기의 교정은 현장에서 직접 또는 실험실로 이동해서 수행하게 되는데 전기회로에서 분리할 때는 안전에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교류 전원의 전류계와 전류 변환기는 계기용 변류기로부터 다른 기기들과 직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점프를 잡거나 회로를 격리하여 안전한 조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배전반 전면에는 피티 또는 씨티 분리단자대가 있습니다. 씨티 테스트 분리 단자대에 씨티 플러그를 꽂으면 씨티 이 차 측은 단락 상태가 되어 일 차 측의 전류가 흐르더라도 씨티 이 차 측 전류계와 전류 변환기 또는 보호 계전기를 개방해서 교체하거나 교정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안전한 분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피티 테스트 분리 단자대에 피티 플러그를 제거하면 피티 이 차 측은 개방 상태가 되므로 전압이 공급되지 않아 전압계와 변환기 또는 보호 계전기를 개방해서 교체하거나 교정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안전한 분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교정 대상의 기기 뒷면에 표시된 구성도면이나 제작사에서 공급한 카탈로그를 참조하여 입력과 출력 단자를 확인합니다. 변환기가 동작하기 위해서는 보조 전원이 필요합니다. 변환기의 출력은 주로 직류전류 사 밀리암페어에서 이십 밀리암페어로 출력되어 원거리 전송을 하게 됩니다. 교정 대상에 따라 기기별로 공급되는 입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현장 지시계의 전면을 살펴보면 직류용과 교류용, 동작 원리, 계급 오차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동작 원리는 가동 코일형, 가동 철편형, 전류형, 원판형, 전류력 계형 등이 있습니다. 지금은 디지털 보호 계전기를 사용하지만 과거에 주로 사용되었던 전자기계형 보호 계전기들과 같은 동작 원리입니다. 교정을 위해서 중요한 것은 계기용 변성기로부터 검출한 전기적 변수의 출력과 지시계 또는 변환기의 입력을 상호 일치하는 최대값을 찾는 것입니다. 직류회로의 전압계에서는 전압계 용량의 한계로 배율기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직접 전압 크기만큼 입력합니다. 직류회로에 사용되는 전류계는 회로에서 직렬로 직접 연결하거나 션터로부터 지시계로 공급되기 때문에 션터 사양과 지시계의 사양이 일치하는지를 확인하고 지시계에 밀리볼트를 공급합니다. 교류 회로에서의 전압계와 변환기는 피티의 비율만큼 공급하고 또한 변환기의 최대 지시치의 출력으로 이십 밀리암페어에 맞춥니다. 피티의 비율에서 루트 삼으로 나눈 것은 상전압을 표현한 것입니다. 교류 회로에서 피티는 일 차 정격 전압에서 이 차를 백십 볼트로 나타냅니다. 이 디지털 전압계와 전류계도 입력 사양에서와 같이 교류 전압은 이십 볼트에서 오백 볼트로 직류 전압은 이십 볼트에서 삼백 볼트로 공급합니다. 교류 회로에서의 교류 전류 지시계와 교류 전류 변환기의 씨티는 감극성으로 이 차 전류는 오 암페어를 표준으로 하므로 오십 대 오 비율의 씨티를 사용했습니다.
교류 회로에서의 주파수계는 전원 공급기에서 일정한 교류 전압 백십 볼트의 주파수만을 조정하여 공급하고 주파수 변환기는 일정 전압에서 사십사 헤르츠의 주파수를 공급하여 출력을 사 밀리암페어에 맞춥니다. 또한 육십오 헤르츠의 주파수를 공급하여 출력을 이십 밀리암페어에 맞춥니다. 교류 회로에서의 역률계는 전원 공급기에서 교류정격 전압 백십 볼트와 일정한 교류 전류를 각각 공급하여 전류의 위상을 전압보다 앞서거나 뒤진 전류를 공급합니다. 진상 역률 영 점 오에서 일을 거쳐 지상 역률 영 점 오까지 나타냅니다. 역률 변환기에서는 진상 역률 영 점 오일 때 출력 사 밀리암페어로 맞추고 지상 역률 영 점 오일 때 출력 이십 밀리암페어로 맞춥니다. 그렇다면 역률 일일 때는 출력이 십이 밀리암페어가 됩니다. 교류 회로에서의 유효 전력계는 변환기의 내부형과 외부형이 있습니다. 유효 전력의 변환기에는 전원 공급기로부터 교류 삼상 삼선식 또는 삼상 사선식의 결선으로 삼상 전압과 동이상의 삼상 전류를 공급합니다. 교류 회로에서의 무효 전력계는 변환기의 내부형과 외부형이 있습니다. 무효 전력계와 변환기에는 전원 공급기로부터 교류 삼상 삼선식과 삼상 사선식의 결선으로 삼상 전압과 구십 도 뒤진 삼상 전류를 공급합니다. 영상분을 측정하는 데는 삼상 피티를 사용한 영상전압 측정과 삼상 씨티를 사용한 영상전류 측정이 있습니다. 다음은 교정 절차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교정 대상의 계기와 시험 장비가 준비되어 테이블 위에 놓여 있다면 서로 신호 공급용 전선을 결선하고 또한 필요에 따라 보조 전원을 공급합니다. 입력을 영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로 각각 단계적으로 공급하면서 span을 조정하여 교정합니다. 먼저 사전 테스터로 이십오 퍼센트의 입력을 공급하여 입력과 출력값이 계획한 값이 맞는지 확인합니다. 교정에 앞서 일 차적으로 현재의 지시값을 확인하기 위해 영에서 백 퍼센트까지 사 단계로 공급 시험을 실시하고 기록합니다. 일 차적으로 실시한 시험값이 허용 오차 범위 내에 있는지를 계산하여 교정이 필요한지 또는 불필요한지를 검토합니다. 만약 교정이 필요하다면 입력이 영인 상태에서 영 점 조정을 하고 span을 이용하여 정격치에 가깝게 오차 범위 내로 조정하게 됩니다. 교정 작업이 끝났으면 장비의 전원을 오프합니다. 교정을 마치고 계기를 원위치에 설치하고 정상화합니다. 지금까지 지시계와 변환기의 사양을 살펴보니 부담에 대한 용어가 언급되었습니다. 어떤 기기의 제작 특성상 정기적으로 소비되는 전력으로 입력의 공급 용량이 충분하여 서로 맞아야 합니다. 부담이란 장치 또는 시스템이 전류의 흐름에 제공하는 저항을 말합니다.
이는 옴 단위로 측정되며 계측기나 변압기를 설계하거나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사항입니다. 부담을 표시하는 경우 교류에서 계기용 변류기인 씨티를 사용하는 전류회로와 계기용 변압기인 피티를 사용하는 전압회로의 부담은 정격 소비 전력 브이에이로 나타내고 직류회로의 부담은 정격 소비 전력 와트로 나타냅니다. 그 외의 회로는 부담 임피던스로 표시함을 원칙으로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전기 실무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